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차량을 비교해 볼 거예요. 이번에 시승한 차량은 하드한 세팅으로 안정감이 좋지만 호불호가 갈리는 느낌이었어요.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차량의 차이를 살펴보면서 주행 성능에 대한 비교도 하려고 해요. 하이브리드가 저속에서 더 효율적이긴 한데 고속에서는 가솔린 차량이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어요. 제네시스의 등장으로 고급차의 기준이 달라졌고 조용한 승차감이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 일반 가솔린 차량보다 더 조용하게 느껴지며 주행 시 모터 힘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다. 타이어 사이즈에 따라 승차감이 영향을 받고 십구 인치 타이어가 이십 인치보다 진동이 덜 느껴져 더 편하다는 의견이 있다. 유럽 감성을 담은 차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장단점과 안정성, 기동성 중요성을 강조해. 산타페와 산타페와 비교하면서 차의 크기와 성향 차이에 대해 설명하고 있어. 결국 가장 좋은 차는 개인의 선호에 따라 다르니 여러 정보를 참고하고 직접 경험해보라고 조언하고 있어. 몇몇 국산차가 괜찮은 성능을 보이고 있다고 언급하면서 특히 서스펜션과 승차감이 좋다고 칭찬하고 있네. 차를 타보니 볼보의 특성이 느껴진다고 말하며 공유 부품에 대한 기대감을 표하고 있어. 볼보 오너들에게 희소식인데 비싼 부품이지만 그만큼 좋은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한다는 얘기입니다. 스포츠 모드와 드라이브 모드 기능들이 고급차처럼 조향되는 건 아니지만 전자식 메커니즘 덕분에 매우 견고한 느낌을 주는 전략입니다. 볼 베링 방식의 베어링을 사용해 뛰어난 핸들링 감각을 제공하며 이 점은 국산차에서도 배워야 할 부분이라고 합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안정감과 위급한 상황에서 제어 가능성 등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고 평가하네요. 제동력은 일반적인 기준으로 충분하다고 하면서 가격이 비싼 차량과 비교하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고속도로 주행이 많은 이들이나 신뢰감 있는 차량을 원할 때 이 차를 추천한다고 하네요. 고르고 싶은 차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각자의 취향에 따라 하이브리드 혹은 가솔린을 선택한다고 전합니다. 차가 고급스럽고 조용하며 고속에서도 잘 나간다고 느낀다. 하이브리드 차량이 만족감을 주지만 가솔린의 매력도 없지 않다고 생각한다. 사륜 구동 차량의 안정성과 응답성이 중요하다고 느끼며 연비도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르노 차량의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으며 긍정적인 댓글도 많아지고 있다고 언급한다. 중고차 시장에서도 평가는 좋고 초기 생산 차들도 감가가 크지 않다는 점을 언급한다. 새로운 차에 대해 냉정한 평가가 필요하고 아직 내구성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이 강조되었어요. 차량을 시승하면서 첫 인상은 단단하면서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지만 사람에 따라 다르게 느낄 수 있다는 의견이 있었어요.
칠 단 습식 디씨티 변속기에 대해 부드럽게 세팅되어 있지만 팔 단도 여전히 변속이 뚜렷한 장점이 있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차량이 언덕에서 살짝 밀리는 특성이 있고 이는 예전 국산차 대비 개선되었다고 해요. 하이브리드 차량과 가솔린 차량의 제동력 차이에 대해 설명하면서 각 차량의 매력이 다르다고 했어요. 가솔린 차량이 실용적인 연비를 보여주고 있으며 주말에 사용하는 사람에게 좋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컴포트 감각이 좋다고 느낄 수 있지만 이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에서도 공감대가 형성되었어요. 오늘은 하체를 보여주면서 뒤쪽이 좀 더 단단해 보인다는 의견을 얘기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사륜 구동에선 스프링이 더 강한데 이번 하체도 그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선 가솔린 사륜 하체를 보여줄 예정이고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한다고 하네요.